일본이라는 국호는 과연 언제, 왜 생겨났을까? 일본의 근대 국학자 기무라 마사카즈는 이렇게 말했다. 일본이라는 말은 원래 왜국 내부에서 자생적으로 탄생한 것이 아니다. 그 뿌리를 백제와의 교류에서 찾아야 한다. 6세기 후반, 백제는 일본 열도에 강력한 영향력을 행사하던 국가였다. 천황가는 백제계 인물로 구성되었다는 설은 일본 학계에서도 논쟁거리지만 부정할 수 없는 사실이 하나 있다. 일본이라는 국호가 처음 외부 문헌에 등장한 시점은 바로 백제가 멸망한 직후라는 점이다. 중국의 구당서에는 7세기 후반 왜국이 스스로를 일본이라 칭하기 시작했다고 적고 있다. 그 이유가 무엇일까? 기무라 마사카즈는 해가 뜨는 곳의 나라라는 말은 단지 방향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백제의 별칭이기도 했다고 주장한다. 백제는 자신들을 해동성국이라 불렀고 해가 떠오르는 동방의 문명국이라는 자의식이 강했다. 이 상징을 왜국이 그대로 가져간 것이다. 또 다른 일본 사학자 나이토 코난은 이렇게 증언한다. 일본이라는 이름은 백제계 지식인들이 왜국 왕실에 제안한 고유명사일 가능성이 높다. 7세기 말 백제 유민들이 대거 일본에 이주하며 귀족 사회와 왕실에 중용된다. 이들은 일본 고대 문명 형성의 핵심 역할을 했으며 그들이 새 국호를 고안해 백제의 이상을 이식했다는 것이다. 즉, 일본이라는 이름은 스스로 만들어낸 것이 아니라 백제를 모방하고 계승하고자 했던 정치적 상징이었다. 오늘날 일본이 자랑하는 해의 나라라는 정체성. 그 시작은 아이러니컬하게도 백제에서 건너간 이름 한 줄에서 시작된 것일지 모른다. 여러분, 구독과 좋아요는 더 좋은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. 감사합니다.